선생님 팔자는요 너무 신약해서 이거는 보도 안 해도 합의돼도 이게 용신은 인수예요. 이 용신이 힘을 쓸 수 있는 운에 발복이 일어나는데 진대운은요 음양인 개념이 격국보다 상위 홀더예요. 그래서 음양이 맞아야 그 대운이요 편하고 잘 살고 그 내가 누릴 수 있는 복을 조금 어느 정도 누릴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신약한데 제격이니까 인수를 용하는 거예요. 격국용신으로 치면. 그러면 이 을이 진대운까지는요 을이 대운 속에서 통근만 할 뿐이었거든요. 근데 진 자체가 내 일간의 힘을 너무 빼니까 진대운까지는 버거운 모습으로 살아봐야 돼요. 다만 진대운에 좋은 거는 있어요. 모든 글자들이 흉이라도 흉 속에서 합도 되고 충도 되고 그런 것들이 다 일어나거든요. 진이 정화가 술에도 뿌리를 내릴 수 있고 미에도 다 통근은 하잖아요. 이, 이 글자가 선생님한테는 절대로 나쁜 글자는 아니에요. 다만 진이 와가 야충하고 이 진유합을 할 때요, 대문 안에서 합을 하는 게 중요해요. 대문 안에서 합을 하면서 원래 진유합 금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상관이 와가지고 나의 재성과 합을 하면서 돈이 만들어지니까 합은 생산이잖아요. 그때 뭔가 물려받았어요. 상속받았어요. 상관 의식주가 야하고 합이 됐으니까 이게 좋든 안 좋든 간에 껍데기는 금에 포장을 하고 왔으니까 돈이 만들어지는 모습 이런 것들이 돼요. 근데 그 만, 돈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근거는 진속에 을이 통근했기 때문에. 통근했기 때문에. 그리고 대운에서 다음 대운이 좋은 대운이라 가지고 만약에 경진 다음에 신사 이 뒤에 뒷대운이요 경진 다음에 왔잖아요. 그러면 이 진 때문에 시겁해요. 이 대운이 좋아갔기 때문에 진의 합이 선생님한테 손해는 안 끼쳐요. 근데 신사였으면 이거 뭐 합대봤자 별거 없어. 다음 대운이 좋으니까 그 별거 없는 것도요 폭이 달라지는 거예요. 기토는 아직까지 이 용신하고 기하고는요 개념이 반대지요. 을이 기토에 뿌리는 내릴 수는 있어도 길의 작용 이런 것들이요 약해요. 하니까 기토운에 야가 뿌리를 내려가 록을 만날 때까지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거는 세월을 보내고 시의 경금이 을을 당기는 거. 그러니까 그 을을 당기는 모습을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공부 한번 해보이소. 기묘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정화일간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뭐 기사 이런 식으로도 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인수로 이거 쓰는 모습이 또 조금 달라요. 정화가 뿌리가 조금 생기기는 해도요, 사가 돼서 이 유가 합을 하잖아요. 진짜 실속 부족이에요. 근데 이게 묘미 합이 되는 게요 어마무시 쌤한테는 길인 거예요.
이 여자의 아버지가 저한테 와가지고 그 전에 이 딸내미랑 엄마랑 한번 왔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다시 와가지고 막 이제 하소연을 하면서 선생님 솔직하게 너무 속상하다 하면서 자기가 그때 이 아가씨를 낳을 때 철학관 가가지고 자기 마누라가 제왕절개를 해야 돼서 나를 뽑아가 시간을 정해가지고 낳았는데 우리 아 아직 시집도 못 갔고 성질 정말 더럽고 아무것도 안 돼요 하면서 이런데 철학관을 믿을 수가 있겠냐. 근데 선생님 이거를 그때 사십 년 전에 그 철학관에서 잡아준 날이에요. 출산택일의 기본은요, 이게 남자 여자 달라요. 남자는 신왕 신강이 기본이에요. 여자는요 신앙하게 절대로 놓으면 안 돼요. 쌤들이 아, 요새는 시대가 달라졌기 때문에 여자도 신앙해야 돼요. 지가 돈 잘 벌고 남자 데리고 살아야 돼요. 그거는 차선책이지. 여자 신앙한 팔자가요 끝까지 남편 복 있고 남자 데리고 사는 거 없어요. 그래서 여자는요 앞에 반드시 약자가 붙어줘야 돼요. 약, 약간 신왕 신강이 답이에요. 약신왕, 약신강. 이때 신왕 신강이 되려고 하면 갑일간이 인월이나 묘월이 되면 신왕의 기본을 깔았잖아요. 그런데 이 월지가 건록이나 양인 이런 인묘 왕지를 만났다고 해서 무조건 신왕한 거 아니에요. 이 글자를 건드리는 글자가 있으면요 일단 왕강에서 삭감이에요. 예를 들어서 옆에서 신이 혹은 갑신일 줄 알아가지고 이 인을 건드리고 뭐 묘유충되고 아니면 뭐 갑술이라 가지고 이건 조금 덜한데 이런 식으로 월지를요 삭감시키잖아요. 그럼 이거 신왕 신강하다라는 거에서 조금 급을 내려놔야 돼요. 신왕하다. 이때 신왕은 비겁이 강해가지고 강할 때 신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신강은 신왕 플러스 인수가 있을 때 우리가 신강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요 신왕한 팔자보다 인수가 있어가지고 신강해져야 부자의 기본 그릇이 돼요. 여자는 약간 신약, 약간 어, 신왕한 거를 기본으로 해야 돼요. 근데 이 아가씨는 이미 그 옛날에 택일할 때 연월에서 이미 인신충을 맞고 있어요. 연월에서 충 맞고 원진 맞고 이런 거 숫해요. 이때 충을 해결하는 거는 합, 합을 푸는 거는 충형. 이 인신충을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이 옛날에 사람은요 이 충, 충 푼다고 신진합을 잡았어요. 근데 이날에 결정적으로 뭘 실수했습니까? 아, 나를 뽑는데 무조건 일간합을 잡아주고는요 제합했다, 관합했다, 이 팔자요 밑에 지지글자 한 개도 안 보고 줬습니다. 진짜 무식한 사람이 뽑은 거예요. 이 신진합이니까 수대니까 이 갑이요 신, 신앙, 어, 신강하다. 이, 이 합만 됐다고 신강한 거 절대로 아닌데 신진합 수가 돼서 이 제합을 했기 때문에 이, 이 팔자는 죽는 날까지 부자로 산다고 하면서 아빠가 성질이 나가지고 야 시집도 아직 못 간대 우리 집 가난한데 하면서 기본 이거에다가 웬만하면은요 충형을 안 되게 잡아야 돼요. 야처럼 이미 인신충 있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원래 원국에 연월이 충, 충형이 없잖아요. 그러면 웬간해서는 그 다른 글자에서 충형을 잡아주는 거를 피해야 돼요. 어차피 충이라는 개념은 한 공간 안에 두 개가 공존할 수 없어요. 충 중에서 뭐 다른 충 여러 가지 충 많지만 남자나 여자나 특히 여자가 제일 살기 괴로운 글자의 충은 인신충이에요. 일간과 상관없이 남편 애로가 되는 게 인신충. 인신충은 인신형이라는 표현도 쓰지요. 그래서 인신충이 특히 여자한테는 다 해롭지만 여자한테는 더 힘들어요. 곤란해요. 그래서 충형 피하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하는 거 몇 월에 뭐는 뭐, 뭐가 있어야 좋고 이런 거 하잖아요. 그거를 참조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갑기합만 보고요. 지지에 인사신 넣어놓은 거는 안 받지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연월에 인신충이 됐지만 시에 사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이 사 멀쩡하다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결국은 이 사람은 살아가면서요, 시시때때로 이 사가 형 맞고 충 맞고 다 해요. 원국 자체에서 신이 관이지요. 관 안 되고 인이 원국 내에서 건록이지요. 근데 내 뜻을 원래 지상에 실현시키는 게 건록이잖아요. 안 되고 인간사 고통 따르고 갑진일주가 이 신진 합의되니까 만들어지는 거는 수국이지요. 남편도 애로 따르고. 근데 이, 이 아가씨가 자식복은 있나? 없어요. 왜? 연월에 있는 병화 식상, 식신 상관없이 지지 자식 자리잖아요. 자식 자리가 이미 형 맞았다라는 거는, 형충을 맞았다라는 거는 결국은 아 실컷 잘 키워도 양명한 자식 없고 아가 음, 그래서 그렇다라는 뜻은 약해요. 이, 이 시는 조금 조심스럽게 말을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거는 아들 자리, 밑에는 자식 딸 자리지요. 그럼 이 여자는 팔자 원국에 음양이 배분이 고르면 팔자의 아들 딸이 골라요. 요새처럼 계획 임신할 때는 뭐 어쩔 수 없지만 네, 생긴 대로 쑥쑥 나왔어요. 그러면 아들 딸 고루 잘 나오는데 아들 자리는 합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 여자는 늘 아들 때문에 전전긍긍 합으로 끼고 있으니까. 근데 실제 지상에서 펼쳐지는 거는 진사지요. 진사, 이때 또 쓰는 게 진사라망이에요. 땅도 태양도 다 뿌옇게 흐려지니까 아가 똑똑하고 양명한 거 없고요. 그냥 형 맞으니까 어, 그 형 맞은 채로. 근데 이런 이런 팔자에서 병화를 그 집어넣는 술 같은 거는 없지만 예를 들면 뭐 술 같은 거 잘 못 만나면 우리 아 하나 보냈어요. 다 커가지고 이때 다 커가지고는 우리 나 백 세 시대에 내 나이 팔십인데 우리 아가요 육십인데 갑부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살면서도 반드시 일어나요. 그 웬만해서는 시를 건드리는 글자 이렇게 만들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이 아가씨 아빠가 뭐 소용도 없고요. 그, 그 옛날에 돈을 잘못 줬네요. 날 잘못 뽑은 거예요. 을일주가 잘 살려면 무조건 을일주는 뭘 봐야 돼? 태양을 봐야 꽃이 피고, 당연히 나무니까 목이니까 수, 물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을일주는 진토 보는 게 참 좋아요. 수화 공존이 나무는 다 중요하지만 을일주는 더 특히 그런데, 인묘진 목국인데 이게 합도하지요. 어마무시 신강해지는데 이 갑이요 제일 큰 역할을 했어요. 을이라는 아는 제일 좋은 팔자격, 모습, 스탠다드, 그거를 어떻게 치냐 하면, 갑할 때 우리 했잖아요. 나무가 이렇게 있을 때 목이, 갑목이 제일 싫어하는 거는 밑에 자라나는 풀, 을을 제일 싫어해요. 을을 우리가 칡덩굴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을 입장에서는요, 갑이 옆에 있는데 이때 갑은 비바람 피해주, 막아주는 거. 홍수 났을 때 산에 나무 없으면 산사태 일어나요. 홍수 나면 을목은 바로 물에 잠기지요. 을은요 그런 것들에 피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갑을 등지고, 이때 등지고는 옆에 놔두고라는 뜻이에요. 덩굴처럼 갑을 올라가지고, 이때 갑은 경쟁자이기도 하잖아요. 경쟁자를 내가 칭칭 감으면 소나무, 소나무 옆에 칡덩굴 있으면 소나무 다 말라 죽잖아요. 딱 그게 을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게 을 입장에선 가장 잘 사는 일. 네가 내 대신 희생의 죽음으로 인해서 나는 태양을 봤다. 나의 가장 잘 사는 방법이에요. 등라계갑을 잘 하려고 하면은요, 갑이라는 글자가 전혀 부실하면 안 돼요. 갑 자체가 힘이 없으면 완벽한 등라계갑이 될 수가 없어요. 부자가 되려고 하면은요, 천간에 신앙할 때 재가 떠줘야 돼요. 천간에 재가 없을 때는 진짜 부자 아니에요. 이 갑이 인묘진으로 뿌리가 굉장히 튼실하지요. 근데 이 갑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임수가 받쳐줘가지고 이 갑이요 너무 튼실해요. 그러니까 이 을목은 살면서요 걱정할 게 전혀 없어요. 그러면 만약에 야가 튼실해서 야 때문에 잘 산다 하면 운에서 경금이 와가지고 갑을 치면요 갑 부러지면 어떡해요? 이런 걱정 안 해도 돼요. 다치는 거는 야가 실제로 다치니까. 책에는 을일간 표현을요 뭐 칡넝쿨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을이 그 물상적으로는 우리 새라, 새을자, 새라고 표현을 하지요. 그래서 을을 보면 을 글자 하나만으로도 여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돼요. 이동한다. 그리고 그 을정신계, 이때 을정신계는요 대운에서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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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이라는 글자, 신이라는 글자 이런 뜻이 아니고 인생의 시기, 을정신계. 을은 초목이니까 뭐 태어나서 어린 시기, 정은 장정이 된다, 성인이 됐다. 신은 열매를 맺는 시기, 계시기는 수렴 청정하는 시기니까 노년. 이렇게 을정신계로 나눠 봤을 때 계시기에 그러니까 신, 신시기, 을정신계 신시기 중반 후부터요, 계시기로 넘어갈 때 을이라는 글자가 대운에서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도요, 글자 자의에 의해 가지고 아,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건 조금 어, 오버해서 하는 표현이에요. 왜냐하면 을이라는 게 여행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 죽, 우리가 죽었을 때 소천했다, 하늘로 소풍 갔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을이 끝이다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을은 하늘에 부는 바람이고, 이때 바람은 우, 우, 그 새가 날아다닌다 그런 의미처럼 바람이라는 뜻도 돼요. 점집에서 날 뽑을 때 바람 부는 달에는 결혼도 안 하고 이사도 안 해요 이런 표현을 써요. 근데 이 바람 부는 달이 음력으로 글자상으로 묘월, 음력 이월. 그래서 음력 이월에는 아무것도 안, 안 한다, 바람 탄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을은 바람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근데 을은 공기의 흐름이니까 이 공기의 흐름은 사람을 금방도 얘기했지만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해요. 근데 이 을이 지상으로 내려오면 우리가 그 이때까지 계속 얘기했던 화초이기도 하고 꽃이다 라고 표현도 하고 유연한 나무다 이렇게 보통은 표현을 하지요. 갑은 땅에서 갑이 모습을 탁 드러낼 때는요 뿅 하고 튀어나와요. 근데 을은요 운동하는 모습을 보면 직진하지 않아요. 갑은 직진성이거든요. 근데 을은요 실제 운동하는 모습이 나선 운동, 회전 운동해요. 칡덩쿨이 그 나무 감는 거 모습을 보면은요 그게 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잘 안 감신데 유심히 살펴보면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감고 올라가잖아요. 을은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고 비비고 문지르고 어, 그렇게 해서 솟아난다. 그래서 을이 어떤 행위를 할 때 갑하고, 이거 을일간 없다 그지? 갑하고 을일간하고 행동하는 성향이요 좀 많이 달라요. 갑은 후회하지 않고 앞으로 그냥 돌격하지만 을은요 원래 비비고 문지르니까 회전하면서 움직이니까 주변 눈치, 형세, 기세를 다 살피는 게 몸에 배어 있어요. 그리고 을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기질, 을이 잡초지요. 밟고 밟아도 잡초는요 내일 되면 다시 고개를 빠딱빠딱 쳐들지요. 살겠다는 기질이 굉장히 강하고 포기를 잘 안 해요. 인내하고 기다리는 성질이 강해요. 그래서 이 을은 기본 삶의 조건이 목이라는 거는 수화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의미에서 을은 병화 태양이 꼭 필요하고 뿌리 내리는 땅은 물 묻은 땅이 필요하겠지요. 그래서 진술 축미 중에서는 진이 을한테는 옥토예요. 갑목이나 을목이나 진술축미 중에서 싫어하는 거는 땅 취급 안 하는 거는 축이에요. 그래도 무기도 못 만나고 진술축미에서 다른 토를 못 만났을 때 정 안 되면 그래도 축이라도 있어줘야 돼요. 있어줘야 되지만 좋아하지는 않아요. 을이 갑을 만날 때, 이때는 이 갑이 귀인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등라계갑의 가장 원뜻은 내가 귀인을 만나가지고 그 사람 덕을 보고 지금 나는 나의 모습은 잡초을이나 을이기는 하나 결국은 내가 너를 밟고 일어서리라. 낮은 자리에서 높은 자리로 나아간다. 나아가는 운명이다. 음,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을이 을일간을 만날 때 어떤 글자든지 겁, 육친적으로 겁재라는 거는 참 무섭고 어마무시한데, 양간이 겁재를 볼 때는 항상 싫지만 음간은요, 엔간에서는 겁재를 잘 활용하고 잘 써요. 음간은요, 비견이라는 글자를 좋아하는 게 정화가 실지 좋아하고, 을일간은요 비견을을 그닥 좋아하지 않아요. 땅은 너른데 있잖아. 심어 심겨놓은 나무가 적다, 초목이 적다, 이럴 때는 을이 을을 반겨야 되겠지. 땅이 넓다 이 말은 뭡니까? 을한테 땅은 토니까 재니까 땅이 넓어졌다? 그럼 을일간이 신약해졌다는 얘기예요. 이 넓은 땅을 다스리기 위해서 친구야 동무야 그게 필요해요. 그게 갑이면 더 좋고 갑이 없으면 을이라도 있어가지고 도와줘야 돼요. 길가에 잡초 막 한두 뿌리씩 올라와 있으면 우리 옆에 가서 엄마야 예쁘다, 에이 잡초다 하면서 확 뽑았고요. 뽑기 쉽지? 근데 이게 무리를 이루고 있으면 쉽게 못 뽑잖아요. 그런 의미예요. 땅이 좁은데 초목이 너무 많이 심겨져 있을 때는, 이때는 무슨 뜻이에요? 토재가 작다라는 뜻이지요. 비겁이 많고, 그렇게 신왕 비겁이 많을 때는 을이 을을 만나면 하, 원수 같은 존재예요. 근데 이 원수라는 뜻이 음간인 을은요, 을을 볼 때 굉장히 시기 질투가 강해져요. 견제하는 게 강해지는 게 있어요. 을이 을을 봤다? 그러면요, 결국 나는 너를 믿었는데 네가 어떤 그 믿었는데 이 말은 뒤에 결과가 좋지 않은 모습이잖아요. 어떻게 네가 그럴 수 있노? 그래서 을이 을을 볼 때는 그런 식의 약간의 배신감 그런 거를 포함하고 있어요. 을이 병을 만나면 제일 좋은 모습이지. 태양을 받기 때문에 그것만큼 좋은 거는 없어요. 병을 띄웠다 하면 일단 말 잘하고, 을이 병화를 봤으니까 내가 예뻐 보여야 돼요. 예뻐져야 돼요. 그래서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남자도 그래요. 사치 잘하고 이를테면 막 옷 입는 센스 좀 있고, 뭐 니 어디서 샀어? 뭐 이렇게 되는 거. 그리고 사람이 명랑 쾌활해지고, 그리고 병화가 빛을 발해야 되니까 을이 병을 항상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좋아하고 쓰기는 하지만 봄, 여름에 병화를 더 반기고 좋아하고 이런 거는 있어요. 미스코리아 출전하려고 하는 아가씨들이 가끔 전화가 와요. 그 예선 지역을 어디 해야 돼요? 이거 억수로 예쁘겠지? 팔자를 보고요. 이 팔자가 예쁘다 못생겼다 이것도요 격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갑 할 때 계속 갑은 목은 팔자에 금이 없으면 그 조금 사람이 저속해지기 쉬워요. 어, 인간구실을 하려고 하면 금이 있어야 돼요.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을일간만큼은 뭐 금 당연히 목이니까 금도 필요하지만 병화가 떠줘야 돼요. 잘생기고 예뻐질락 하면 팔자 내에서도요 그 밸런스가 맞아줘야 돼요. 이 팔자는 해자 수를 쫙 깔았는데 천간에 병화가 떠 있지요. 천간에 병화가 떠 있는 거랑 지지에 오화가 있는 거랑 다릅니다. 사는 가짜화예요. 그래서 지지에 사 있는 거는요 얼굴이 미인이다 이렇게 단정하기 어려워요. 오화가 있어도 생긴 모습이 좀 얼빵해지기 쉬워요. 근데 이 아가씨는 하늘에 병화를 딱 띄워놓고 있으니까 이건 뭐 어떤 모습이냐면 무토, 월에 무토가 이렇게 있지요. 내가 있는 곳은요 큰 호수인데 호수 옆에 언덕 같은 큰 산인데 나는 여기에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어요. 하늘에 태양이 쨍 떠가 있어요. 을의 자체를 연꽃, 뭐 수련화 이렇게 보는데 옆에 무토가 있으니까 나는 지금 양지 바른 땅에 뿌리가 내리고 있어요. 근데 이 아가씨 기질이 어떨까요? 공주병 환자예요. 공주병이라고 다들 하는 이유는 자유. 원래 을은요 토 중에서도 천간으로 치면 어느 땅을 봐야 된다 했어요. 무토에 뿌리를 내린 초목은요 외로워요. 산에 꽃이 폈으니까. 우리 산에 꽃 보러 가지 않잖아요. 철쭉축제 이런 특별할 때 아니고는. 꽃은 원래 땅에, 길가에, 어, 기, 기토에 뿌리 내린 뭐 꽃을 우리가 야생화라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얘는 지가 조금 예쁘니까 난 너보들하고 달라. 막 샤방샤방 블링블링한 거 좋아하고, 어, 산에 뿌리를 내려서 어, 아래 것들 하면서 이카 나가시고 어디에 출전하면 되겠어요? 지금부터 그거 원서 낼 때는 단위가 통합됐대요. 미스코리아 그게 값어치가 좀 없어져 가지고, 예를 들면 뭐 대구 경북 통합 다 나눴었는데 예선 통과 병화가 중요하지요. 따신데 아니요, 대구.
어, 대구가 화기가 제일 강하잖아요. 외롭지요. 어, 이런 아가씨가 병화가 떠 있으니까 지는 성격도 굉장히 쾌활하고 아무나 잘 어울리는데 속에는, 제가 금방 아래 것들이란 표현을 썼어요. 나는 정말 너희들하고 좀 다른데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잘 어울리면서 은근히 눈무시하는 기질이 좀 있어요. 근데 해자를 깔아가지고요. 표도 잘 안 나는데 나중에 지나고 가 생각해보니까 왜 집에 가서 가 생각하니까 어머 예쁘다. 같이 놀 때는 그래 니 진짜 괜찮네 성격 좋네. 근데 집에 가서 가 생각하면 아씨 가가 정말 나를 씹었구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무시했네. 어, 그런 아가씨.